자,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수업은 2019년 4월 6일 날 시행을 했던 학과 특채입니다. 근데 이제 이 학과 특채를 시험지에는 경력 특채로 이렇게 돼 있어요. 뭐 관계 없습니다. 소방안전관리학과가 보는 그런 시험 문제예요. 자, 1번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소방기본법상 용어의 정의로 옳지 않는 것은 1번 소방대상물이란 건축물, 차량, 선박, 선박으로 항구 안에 메어둔 선박만 해당한다. 맞는 얘기죠. 그 다음에 선박 건조구조물, 산림, 그 밖에 인공구조물 또는 물건을 말한다. 이게 바로 소방대상물이죠. 2번 관계지역이란 소방대상물이 있는 장소 및 그 이웃지역으로서 화재, 예방경계 진압, 구조구급 등의 활동에 필요한 지역을 말한다. 맞는 얘기죠. 3번 소방본부장이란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도 또는 특별자치도에서 화재 예방경계 진압 조사 및 구조구급 등의 업무를 담당하는 부서의장을 말한다. 맞는 얘기죠. 4번 소방대란 화재를 진압하고 화재 재난재해 그 밖에 위급한 상황에서 구조구급을 활동을 하기 위하여 소방공무원, 의무소방원, 자위소방대원으로 구성된 조직체. 거기서 틀린 게 뭐예요? 자위소방대원. 이게 틀렸죠. 뭘로 구성되어 있어야 돼요? 자위가 아니고 뭐? 의용소방대원이. 그래서 4번이 틀린 얘기가 되죠. 자, 2번 한번 볼게요. 소방기본법 시행령상 화재경계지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딱 명시를 했어요. 기본법이라고. 옳은 거 찾는 거예요. 1번 소방청장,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은 화재경계지구 안에 소방대상물의 위치구조, 설비 등에 대한 소방특별조사를 연 1회 이상 실시해야 한다. 거기서 뭐가 틀렸어요? 소방청장이 요게 틀린 거죠. 왜? 기본법이라고 명시를 했기 때문에. 자, 2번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은 화재경계지구 안에 관계인에 대하여 소방상 필요한 훈련 및 교육을 연 1회 이상 실시할 수 있다. 교육 훈련에 대한 실시권자는 소방본부장, 소방서장이죠. 2번은 맞는 얘기가 되겠어요. 자, 3번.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은 소방상 필요한 훈련 및 교육을 실시하고자 할 때는 화재경계지구 안의 관계인에게 훈련 또는 교육 30일 전까지 통보한다. 그런데 며칠 전까지 통보해야 돼요? 10일 전까지죠. 10일 전.
자, 4번. 소방청장은 화재경계지구의 지정 현황 등을 화재경계지구 관리대장에 작성하고 관리를 해야 된다. 작성 관리를 해야 될 자는 누구냐 그러면 소방청장이 아니고 누구예요? 시도지사죠. 그래서 소방청장이 틀린 거죠. 자, 3번 보도록 할게요. 소방기본법상 소방박물관 등의 설립과 운영에 관한 설명이다. 가로 안의 내용으로 옳은 것은 뭐 많이 출제됐던 문제예요. 소방의 역사와 안전문화를 발전시키고 국민의 안전의식을 높이기 위하여 박물관은 누가? 소방청장이. 그 다음에 소방체험관은 시도지사 이렇게 되죠. 가번은 소방청장, 나번은 시도지사 이렇게 되니까 답은 1번이 되겠네요. 자, 4번. 소방기본법 시행령상 소방안전교육사의 배치 대상별 배치 기준에 관한 설명이다. 가로 안의 내용으로 옳은 것은 그런데 뭐 새로운 그런 문형은 아니에요. 뭐 예전부터 많이 출제했던. 그래서 이제 이렇게 둘 이상을 배치해야 될 대상과 그 다음에 한 명 이상, 한 명 이상을, 두 명 이상을 배치해야 될 대상과, 자, 한 명 이상을 배치해야 될 대상은 어디냐 그러면 소방서, 그 다음에 안전원의 뭐 지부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것도 개정해야 돼요. 지부가 아니고 뭐로? 지원 이렇게. 그 다음에 소방본부, 소방청청, 그 다음에 기술원, 안전원의 본원. 근데 이제 본회 이렇게 돼 있죠. 본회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도 빨리 바꿔야 돼요. 본원으로. 그래서 둘 이상 한 명, 이렇게 한 명 이상. 그러면 소방청은 둘, 소방본부 둘, 소방서 한 명, 둘, 둘, 하나 이렇게 되죠. 가나다가 답은 4번이 되겠네요. 둘, 둘, 하나 이렇게. 자, 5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소방기본법 및 같은 법 시행령상 손실보상에 관한 내용 중 소방청장 또는 시도지사가 손실보상 심의위원회의 심사 의결에 따라 정당한 보상을 하여야 하는 대상으로 옳지 않는 것은 그랬어요. 자, 1번 생활안전 활동에 따른 조치로 인하여 손실을 입은 자. 자, 1번은 손실보상 대상이죠. 손실보상의 대상이 됩니다. 자, 2번 소방활동 종사명령에 따른 소방활동 종사로 인하여 사망하거나 부상을 입은 자. 이 사람도 손실보상의 대상이 되죠. 3번 위험물 또는 물건의 보관기간 경과 후 매각이나 폐기로 인하여 폐기로 손실을 입은 자. 이 사람은 이 별도죠. 손실에 따른 협의보상입니다. 협의보상. 협의보상. 이거는 손실보상 대상이 아니에요. 무슨 보상이야? 협의. 협의보상. 그 다음에 4번. 소방기관 또는 소방대의 적법한 소방업무 또는 소방활동으로 인하여 손실을 입은 자. 이것도 손실보상의 대상이 되죠. 이 손실보상의 대상이 되는 것은 손실보상심의위원회에서 청구를 받으면 결정을 해야 돼요. 그리고 통지하고 지급하고 뭐 이러한 것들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거는 화재 예방 조치로, 이거는 지금 뭐예요, 이거? 버려진 위험물에 대한, 방치된 위험물에 대한 매각 처리로 인해 가지고 수입 조치를 하고 나중에 관계인이 보상할 것을 요구하니까 뭐 협의 보상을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3번은 성격이 틀리죠. 자, 그 다음에 6번 보도록 할게요. 소방기본법 시행령상 소방활동구역의 출입자로 옳지 않는 것은 1번 소방활동구역 안에 있는 소방대상물의 관계인, 출입이 허용되죠? 출입 허용자예요. 2번 구조구급 업무에 종사하는 사람, 이 사람도 출입이 허용이 되죠. 3번 수사 업무에 종사하는 사람, 출입이 허용이 되죠. 4번 시도지사가 출입을 허가한 사람, 틀렸죠? 누가? 소방대장이 출입을 허가한 사람, 이렇게 돼야죠. 그래서 4번이 틀렸습니다. 자, 7번을 보도록 할게요.
소방기본법 및 같은 법 시행령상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의 설치 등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세대수가 100세대 이상인 아파트에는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을 설치해야 된다. 또는 3층 이상의 기숙사. 여기는 소방자동차 자동차 전용구역을 설치를 해야죠. 그래서 여러분 1번은 맞는 얘기죠. 2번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은 소방자동차가 접근하기 쉽고 소방활동이 원활하게 수행될 수 있도록 공동주택의 각 동별 전면 또는 후면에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을 1개소 이상 설치해야 된다. 그런데 이거는 본부장 서장이 하는 게 아니고 누가 정하는? 소방청장 이렇게 돼야죠. 그래서 2번이 틀렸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3번 전용구역 노면 표지 도료의 색채는 황색을 기본으로 하되 문자 P 소방차 전용은 백색으로 표시한다. 맞는 얘기죠. 4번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에 차를 주차하거나 전용구역의 진입을 가로막는 등 방해 행위를 한 자에게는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한다. 맞습니다. 4번도 맞는 얘기가 되겠네요. 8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8번. 소방기본법 시행령상 보일러 등의 위치 구조 및 관리와 화재 예방을 위하여 불의 사용에 있어서 지켜야 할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1번 보일러와 벽 천장 사이의 거리는 0.6m 이상이 되도록 한다. 보일러, 난로, 음식물 조리 이거는 안전거리가 모두 0.6m 이상이죠. 맞는 얘기입니다. 2번 난로 연통은 천장으로부터 0.6m 이상 떨어지고 건물 밖으로 0.6m 이상 나오게 설치를 해야 된다. 맞는 얘기예요. 건조설비와 벽 천장 사이 거리는 0.5m 이상이 되도록 해야 된다. 그래서 2번도 맞고 3번도 맞는 얘기입니다. 4번은 불꽃을 사용하는 용접 용단기구 작업장에서는 용접 또는 용단 작업자로부터 반경 10m 이내에 소화기를 갖춘다. 그랬는데 여러분 소화기는 반경 5m 이내에 소화기를 설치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타는 것을, 탈 것을 두어서는 안 된다. 탈 것을 두지 않을 것. 이 탈 것은 반경 몇 미터? 10m 이내. 반경 10m 이내에는 타는 것을 두어서는 안 된다. 뭐 탈 것이니까 뭐예요? 가연물이죠. 가연물 같은 거. 이러한 것들을 두어서는 안 된다. 그래서 4번은 소화기니까 몇 미터가 돼야 돼요? 반경 5m에. 그래서 4번이 틀렸습니다.
자, 9번을 한번 볼게요. 소방기본법상 소방력의 기준 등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좀 개정된 내용들이 좀 있었죠. 1번 소방 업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소방력에 관한 기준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틀렸네. 소방력에 관한 기준은 뭘로 정해요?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죠. 자, 1번은 틀렸고요. 2번 소방청장은 소방력 기준에 따라 관할구역의 소방력을 확충하기 위하여 필요한 계획을 수립하고 시행을 해야 된다. 소방력 확충을 하기 위해서 계획을 갖다 수립하고 시행해야 될 자는 누구예요? 시도지사죠. 지방사무니까요. 3번 소방자동차 등 소방장비 분류 표준화, 그 관리 등에 필요한 사항은 따로 법률에서 정한다. 요게 맞는 얘기죠. 요게 이제 개정된 내용이었는데 출제가 된 겁니다. 그래서 3번이 맞는 얘기죠. 4번 국가는 소방장비 구입 등 시도 소방 업무에 필요한 경비의 일부를 보조하고 보조대상 사업의 범위와 기준 보조율은 대통령령으로 정해야죠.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한다. 근데 그게 틀렸죠. 뭘로 정해야 돼? 대통령령으로. 이렇게 돼야죠.